농업은 미래의 가치가 더욱 빛날 이천 경제의 기반입니다. 이천 농업의 발전을 위하여 이천시에서 농업인과 함께 추진한 다양한 농업 정책을 소개드립니다. 이천쌀 명품화 및 소비 촉진. 이천의 자부심인 이천쌀을 미국과 말레이시아 수출길에 올렸고 가공식품 개발로 판로를 넓히는 한편 축구 국가대표 공급쌀로 지정되며 이천 농업의 위상을 크게 높였습니다. 스마트 농업의 확산. ICT 정보 통신 기술을 활용하여 스마트팜 시설을 보급하고 농업용 드론과 무인보트 보급 등 미래 첨단 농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청년 농업인 육성. 농업인 대학 청년 CEO과 개설, 청년 후계농 융자금 지원, 청년 후계농 현장 지원단, 청년 농업인 정착 지원금 등 미래 농업을 이끌어갈 청년 농업인 육성을 위해 이천시는 청년 농업인의 의견을 반영한 맞춤형 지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하여 이천시는 농촌진흥청에서 주관한 2022년 청년 농업인 육성 우수기관에 선정되는 결과를 이루었습니다. 농업인 복지 향상. 농업인 소득 안정을 위한 농민 기본소득과 기본형 공익직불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여성 농업인 특수건강검진 지원사업, 외국인 계절근로자 유치 등의 활동을 통하여 농업인 복지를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미래 먹거리 종합전략의 핵심이 될 로컬 복합상생센터를 관고동에 건립 예정입니다. 이 장소를 통하여 농업인께 소통의 공간을 제공하겠습니다. 살기 좋은 농촌 구현. 살기 좋은 농촌을 위하여 남부권 농촌 협약 사업을 착공하고 북부권 농기계 임대사업소 건립, 마을 진입로 확포장과 농촌 마을 도시가스 보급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영농 기반과 정주여건을 함께 높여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시 김경희 시장님께서 학장으로 역임 중이신 이천시농업생명대학이 있습니다. 이천농업생명대학은 2008년도 제1기 유기농업과 생활농업과 2개 과정을 시작으로 16년간 1468명의 동문을 배출하였습니다. 2024년 현재 청년 CEO과 19명, 생활농업과 39명, 미래농업과 42명으로 총 100명의 학생들이 농업농촌에 대한 배움의 열정을 가지고 제17기 이천농업생명대학에 입학하였습니다.
이론 교육, 과제 실습, 현장 견학 등을 통해 다양한 전문 기술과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교육 진행 중이며 재학생과 졸업생의 네트워크 형성을 위한 한마음대회를 개최하여 회원 간의 단합을 도모하였습니다. 앞으로 이천농업생명대학은 지역농업의 선도적 역할을 하는 인재 육성을 위해 농업생명대학의 비전을 미래 농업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전문인력 양성으로 제시하고 농업 농촌의 전문가로서 필요한 소양을 배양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이천시 농업기술센터였습니다.